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한 달째 오른 가운데 전셋값은 작년 오월 넷째 주 이후 사십팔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한 달째 오른 가운데 전셋값은 작년 오월 넷째 주 이후 사십팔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사월 초에 서울로 올라와서 여기 블랙스완에 딱 입성을 했었는데요. 여기서 정말 많은 추억이 있었습니다. 저는 서울살이를 해보진 못했지만 서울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만나본 건 여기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처음 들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일 많이 들어본 말이 털털하다, 왜 이렇게 시크하냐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들었는데 그런 모습을 많이 가꾸려고 많이 변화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처음 생전해보는 네일 같은 것도 해보면서 <laughs> 많이 노력을 하고 아직도 많이 배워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했었던 복식호흡이랑 비교했을 때 처음엔 제가 십구 초가 나왔는데 지금은 삼십 초가 되어서 그 점이 많이 뿌듯하고요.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자라는 저의 좌우명과 비슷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쇼호스트 이서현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